울며 겨자 먹기로 반드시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플랫폼의 갑질이라는 거예요. 살을 주고 뼈를 취하겠다. 그 신용카드 결제 대금의 갭 차이 수수료를 얘네들이 전부 다 먹습니다. 안녕하세요, 깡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쿠팡이츠가 무료 배달을 선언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내용을 좀 다루려고 일단 영상을 켰고, 기존에 이제 와우 멤버십 같은 경우는 음식값에 뭐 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거나 뭐 이런 혜택을 주고 있었는데 이거를 무료 배달로 변경한 겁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은 전체 주문이 무료가 되는 게 아니고 세이브 배달을 배달 주문 시에 고객 팁을 무료로 해준다는 겁니다. 배민원으로 봤을 때는 알뜰 배달을 무료로 한다라고 보면 되겠죠. 배민원 플러스 같은 경우는 이걸 쿠폰으로 주고 언제든지 쿠폰을 끊으면은 과금이 되게끔 하는 구조였는데 쿠팡이츠는 무료 배달로 여기를 정조준한 것 같습니다. 이 와우 멤버십의 결속력을 더 단단하게 만들고 이제 어떻게 보면 정부에서도 건들 수 없게 국민한테 무료 배달이라는 초강수를 둔 건데, 아침에 기사 뜬 거 보고 와 진짜 신의 한 수다. 이 솔직히 기사 보고 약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 쿠팡은 대한민국을 집어삼킬 계획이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었고, 아 역시 미국이 괜히 미국이 아니구나, 이 소비자의 마음을 아예 꿰뚫었다 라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살을 주고 뼈를 취하겠다, 약간 이런 전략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 무료 배달 혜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만 사천 원짜리 만약에 음식을 주문한다고 가정했을 때 이제 기존의 십 퍼센트 할인은 원래 천사백 원 할인인 거를 어, 배달팁 무료로 바꾸면서 천칠백 원이 더 혜택이 되게끔 바꿔줬다는 거죠. 그러니까 고객 입장에서는 이쪽으로 이제 주문이 몰릴 수밖에 없다. 무료 배달이니까. 그래서 배민원에서는 특히 이제 알뜰 배달 쿠폰을 없앴기 때문에 쿠팡이츠 쪽으로 고객의 이탈이 엄청나게 많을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이 계산기 두들겨 보면 조금이라도 더 저렴한 쿠팡이츠로 무료 배달이 몰릴 거라는 얘기예요. 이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주 강력한 베네핏을 제공하는 겁니다. 자, 이제 자영업자 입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영업자 입장. 그래서 이 수수료를 한번 보면 배민원 플러스보다는 지금 삼 퍼센트 정도 중개 수수료 높고, 그 다음에 배달비는 건당 약 삼백 원 정도가 낮은 수치입니다. 이제 이게 기존 한집 배달의 경우는 천팔백 원은 가게가 부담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삼천육백 원은 손님이 부담하는 체계였다면, 현재는 이천구백 원이 가게 부담 고정으로 가고 손님이 그 남은 금액을 이제 부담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 배달의 경우는 천팔백 원은 가게가 부담하고 그 다음에 남은 삼천육백 원은 손님이 부담하게 할 수 있었다고 하면, 현재는 한집 배달 이천구백 원은 그대로 가게 부담이고 손님은 삼천육백 원을 부담한다. 그래서 한집 배달 기준으로 가게 부담비 이천구백 원에 손님 부담 배달팁 삼천육백 원, 수수료 구 점 팔 퍼센트를 쿠팡이츠가 가져가게 된다. 이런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번에 이 무료 배달은 사실 이 배민원과 다르게 진짜로 이게 안 하고는 못 배길 것 같아요. 쿠팡이츠 세이브 배달로 이제 주문이 들어올 거니까 쿠팡 와우를 하거나 쿠팡 플랫폼을 전혀 이용을 안 하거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도 울며 겨자 먹기로 반드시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결론은 높은 수수료의 플랫폼에서 주문이 들어오게 된다는 거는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배민원 플러스랑 비교를 했을 때 배민원은 육 점 팔 퍼센트 수수료에 삼천이백 원, 쿠팡이츠는 구 점 팔 퍼센트에 이천구백 원, 그리고 묶음 배달은 소비자한테 무료 배달을 해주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한집 배달 기준으로는 이천구백 원, 삼천육백 원, 구 점 팔 퍼센트 이렇게 해서 쿠팡이츠가 가져가게 된다. 제가 이걸 보면서 뭘 느꼈냐면 쿠팡이츠가 정확하게 살을 주고 뼈를 취한다는 전략을 아주 잘 쓴 것 같아요. 무료 배달로는 중개 수수료만 취하고 어, 라이더분들한테 이천이백 원에서 이천오백 원 정도로 주는 걸로 계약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무료 배달로는 중개 수수료 구 점 팔 퍼센트만 취하고 한집 배달 같은 경우는 건당 이제 이삼천 원 정도에서 구 점 팔 퍼센트 수익을 추가로 취하겠다는 거죠. 결국 사장님 입장에서는 배민원이나 쿠팡이츠나 나가는 돈은 그게 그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배달 장사를 하시는 사장님은 수익 구조가 계속 갈수록 더 나빠질 수밖에 없다. 이제 배달 기사님 입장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요새 이제 낮은 단가 때문에 기사님들이 떠나간다고 하는데, 떠나가는 기사님들의 마음을 돌리려면 단가를 올려서 줘야 됩니다. 그래야 원활하게 한집 배달 등 이런 게 빠지는 건데 계속 똥단가 주니까 기사님들은 떠나간다고 하죠. 그리고 특히 묶음 배달 같은 경우는 이천이백 원에서 이천오백 원 정도의 단가를 주는 거고, 단건 배달은 삼천 원 초에 단가를 주니까 기사님들도 지금 불만이 가득할 수밖에 없어요. 이 단가가 사실 어떤 단가냐면 지방 기준으로 육, 칠 년 전에 기본 콜 단가가 이천칠백 원이었으니까 거의 지금 육, 칠 년 전 단가를 주는 거랑 똑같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문제가 이런 똥단가를 주더라도 대부분들은 이제 생계가 달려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잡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배달의 민족이나 쿠팡이츠가 고객과 손님한테 배달비를 받았으면 그에 맞게 차라리 라이더분들한테도 뭐 콜이 잘 빠지게끔 단가를 어느 정도 주든지 해야 되는데, 뭐 자기들이 이익 남겨 먹으려고 똥단가를 뿌려대고 있으니까 그만큼 잡히지도 않고 배달도 늦어지고 있는 게 현 상황입니다. 이게 바로 플랫폼의 갑질이라는 거예요. 제 말은 지금 라이더를 사실 길들이고 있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똥단가를 계속 뿌리면은 잘 안 잡힌다는 걸 얘네들이 다 알고 있어요. 근데도 왜 뿌리냐? 결국은 이걸로 길들이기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냥 당연한 거야, 너네들은 이거 줘도 가야지 라고 길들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무서운 거예요. 플랫폼 자체에서 지금 육천 원 정도의 돈을 고객이랑 손님한테 걷어가면 그에 합당한 가격을 줘야 되는데, 자기들은 지금 배달비나 이런 걸로 받는 금액을 올려놓고 기사님한테는 오히려 오 년 전보다도 못한 단가를 주고 있는 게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뭐 얘네들은 이제 기상 악화나 유, 유배지 콜 이런 걸로 할증을 준다고 하는데, 원래도 그냥 똥단가 주는데 이게 무슨 뭐 말장난인지 저는 그런 잘 모르겠어요. 기상 악화라고 해봐야 오백 원이나 더 주는데 이게 원래 정상가인데 그거를 기상 악화 때만 준다는 거죠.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기사님들이 돈을 더 받아야 될 것들을 플랫폼사에서 미리 받아놓고 농락하고 있는 거라고 봐도 무관합니다. 그러니까 이 기사님들은 사실 배달의 민족 플랫폼이나 쿠팡이츠의 플랫폼에 천 원 정도 이 상납을 하고 있다라고 봐도 무관합니다. 이제 쿠팡이츠가 무료 배달 선언을 했으니까 이제 삼월 이십육일부터 콜수는 엄청나게 늘어나겠지만 세이브 배달, 무료 배달 주문수가 대폭 늘어날 거예요. 묶음 배달 같은 경우는 근데 이천이백 원에서 이천오백 원 정도로 계약이 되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배달 시장의 파이가 그대로거나 좀 축소하고 있는데 배민원 주문이 결국은 쿠팡이츠로 넘어오는 거고, 라이더님들 입장에서 보면 수익적인 측면에서는 큰 차이가 없을 것이다. 정리를 해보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무료 배달로 어, 세이브 배달이죠. 이거를 하면은 이득이 맞고, 다만 무료 배달만 보면 안 된다는 거고, 한 집 배달을 할 경우에는 기존보다 내는 돈이 확실히 많아진다. 그리고 가게 입장에서는 배민원이나 쿠팡이츠나 사실 나가는 돈은 거기서 거기고, 이 돈을 미국에 상납할 거냐 독일에 상납할 거냐 차이지 대동소이하다. 라이더 입장에서는 그나마 쿠팡이츠가 단가를 조금 더 준다고 해요. 조금 더 준다고 하지만 크게 달라지는 부분은 없고, 자영업자랑 마찬가지로 미국이나 독일 둘 중에 한 군데에 선택해서 상납하는 거랑 다를 바가 없다. 자, 마지막으로 배민원 플러스랑 쿠팡이츠 스마트 요금제를 제가 좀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민원 플러스 같은 경우 일전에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배달의 민족이 원하는 이제 이 배민원 플러스 구조가 완성되면 고객이 원래 내지 않아도 되는 배달팁 이천 원을 독일의 민족에서 이제 가져가는 거고, 가게는 배달팁 이제 할인 쿠폰을 발행하겠죠. 사천삼백 원에 카드 수수료 삼 퍼센트를 포함해서 중개수수료 구 점 팔 퍼센트를 독일의 민족에 상납하는 거고, 라이더는 원래 사천 원을 받던 거를 삼천 원 받으니까 천 원을 독일의 민족에 상납하는 거고, 단순하게 계산하면 어, 육천삼백 원을 배민원 플러스에서 받아서 라이더분한테 평균적으로 삼천삼백 원을 준다고 보면 사천 원을 가져가게 되는데, 이 중개수수료 구 점 팔 퍼센트까지 갖다 바치는 거죠. 그래서 배민은 앉아서 이제 건당 사천 원 플러스 중개수수료를 빨아먹는 구조가 완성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사실 쿠팡이츠에 비하면 살과 뼈 그냥 전부 다 발라먹는 겁니다. 양심이 없는 거예요, 완전히. 자, 그러면 다음 이제 쿠팡 스마트 요금제 한번 보겠습니다. 세이브 배달 이용 시에는 이득이 맞고, 다만 이제 한 건 배달 경우는 기존보다 한 이천 원 정도를 더 내게 되는 거니까 이거를 미국에다가 갖다 바친다. 이번엔 독일이 아닙니다. 가게 입장에서는 배달비가 이제 좀 더 저렴하죠. 삼천이백 원이 배민원 플러스랑 다르게 배달비 이천구백 원에 이것도 어차피 결국은 할인을 해야 돼요. 이걸 안 하면 상위 노출 안 시켜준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삼천구백 원에 카드 수수료를 포함해서 십이 점 팔 퍼센트 미국에 상납한다. 라이더는 원래 또 사천 원 받던 건데 결국은 삼천 원 이런 식으로 받으니까 천 원을 미국에 상납하는 거랑은 아직 차이가 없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단순하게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얘네들은 이제 무료 배달을 선언했으니까 단건 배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돈을 가져가고, 그래도 좀 양심적이죠. 조금 더 덜 가져가죠, 우리 배민원 플러스보다. 이제 한 건당 이천육백 원에, 근데 여기서 중개수수료에서 더 가져가네요. 삼 퍼센트를 더 가져가는 거니까 이거를 가져갈 거다 라는 거고, 자, 이 세이브 배달 이게 이제 신의 한 수인데, 가게에서는 이천구백 원을 가져가고 이 라이더분들한테는 뭐 이천이백 원에서 그래서 이천오백 원을 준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세이브 배달 같은 경우로는 사백 원 정도 마진을 볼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중개수수료 십이 점 팔 퍼센트 플러스 쿠팡와우 멤버십을 한 사람들한테만 주는 혜택이니까 월에 사천구백 원, 구천구백구십 원을 또 고객한테도 뜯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어느 정도의 생태계를 구축해놨기 때문에 살을 주고 진짜 뼈를 취하는 구조를 정확하게 했다. 어떻게 보면 배민원 플러스보다는 덜 남지만 어쨌든 우리나라 국민한테 상납받는 거는 똑같고, 이거는 결국에 우리나라의 물가가 올라가게 될 것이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자, 이 중개수수료에 대해서 제가 계속 왜 말씀드렸냐면, 얘네가 이 삼 퍼센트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제 뭐 구간별로 다르게 준다고 해요. 근데 왜 제가 이걸 말씀드리냐면 여기서도 남겨 먹어요. 매출 구간에 따라서 다르게 준다고 하는데, 이 보시면 원래 정해져 있는 수수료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게 원래 기본 수수료율이에요. 기본. 자, 이 영세라고 보이시죠? 영세. 이 영세라는 게 원래 기본 영 점 오 퍼센트를 뜯어가야 되는 건데, 이 배달의 민족 같은 경우는 여기 일 퍼센트 마진을 붙여서 일 점 영이 퍼센트죠. 일 점 영이 퍼센트의 추가 수수료도 뜯어가는 거다. 쿠팡 같은 경우는 원래 영 점 오 퍼센트 수수료인데 영 점 오삼 퍼센트 정도를 뜯어가는 거네요. 그러니까 이걸 추가적으로 그 신용카드 결제 대금의 갭 차이 수수료를 얘네들이 전부 다 먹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 보통 잘 모르시거든요. 제가 장사도 해봤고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이 구간에 대해서 전부 다 알고 있어요. 이 구간도 직접 세팅을 다 할 수 있다는 것도 알고 있고, 포스 회사가 전부 그렇게 해서 마진을 보고 있는 구조예요. 와, 진짜 근데 이 배달의 민족은 솔직히 좀 너무하지 않나, 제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결론은 뭐냐? 미국은 독일보다 훨씬 더 똑똑했고 우리나라는 좀 모자랐다. 배달 매장이 살 길은 정부의 규제뿐이구나. 정부에서 반드시 이런 플랫폼의 독점에 대해서는 규제를 꼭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